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 중인 토트넘 소식입니다. 토트넘은 다시 한번 사 득점을 올리면서 다득점으로 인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유로파 삼십이 강전에서 연달아 네 개 골을 넣은 것과는 약간 다른 느낌인데요. 리그로 돌아와서 번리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네 골씩 기록한 토트넘은 분명 무언가가 달라진 듯 보였습니다. 특히 공격진이 손발이 맞는 모습이었는데요. 외신은 토트넘이 분명 달라졌다면서 호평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케인과 베일이 분명 이번 경기에서는 주연을 맡기도 했지만 해설자들은 손흥민과 모우라 등 공격진이 분명 살아나고 있다면서 토트넘의 공격이 다른 차원으로 진화한 것 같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제 해리케인이 손흥민보다는 베일과 연결이 되면서 손흥민이 더 적은 골을 넣게 되는 것이 아니냐는 걱정이 생기고 있기도 한데요. 이에 토트넘의 한 커뮤니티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케인과 함께 가다가 지나가는 베일 선수를 쳐다보는 케인에게 손흥민 선수가 질투를 느끼는 모습을 합성하며 많은 팬들의 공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베일의 부활은 손흥민에게도 반가울 수밖에 없는 소식입니다. 단지 팀의 성적 때문만은 아닌데요. 그 이유 바로 살펴보시죠. 유로파리그에서 볼프스베르거를 상대로 한 골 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베일은 리그에서도 통할까 하는 대중의 의문에 그야말로 놀라운 활약으로 답했습니다. 번리전 사 대 영 승리에서 두 개의 골과 하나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이어진 볼프스베르거와의 이 차전에서도 한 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는 두 개의 득점을 올리며 부활을 알렸는데요. 특히 두 개의 도움을 기록한 케인이 베일에게 연달아 도움을 만들어주며 토트넘 공격의 새로운 득점 조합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도어티에게 받은 패스를 절묘한 오른발로 쉽게 득점한 케인은 손흥민에게도 어시스트를 받으며 본인의 멀티골도 완성했습니다. 이 케인과 베일 두 선수는 득점도 득점이지만 좋은 활약을 보여주며 경기의 변화를 만들어냈고 대부분의 평점이 구 점을 상회하는 등 완벽에 가까웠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케인과 베일은 각각 경기 시간을 십 분 그리고 이십 분 남겨둔 채 휴식을 가질 기회를 얻기도 했으며 다음 주 금요일에 펼쳐질 유로파 십육 강 그리고 그 후에 치러질 북런던 더비 아스날전을 위해 대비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하고 있는 요리스, 호이비에르 다음으로 리그 전 경기에 선발 출장으로 뛰며 스물일곱 경기 이천삼백사십삼 분을 소화한 손흥민 선수는 끝까지 필드 위에 남겨두기도 했는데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나오게 되면 골을 먹히기 때문이라는 손나골이 풀타임의 이유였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경기만 놓고 봤을 때 손흥민 선수는 비교적 평범한 활약으로 큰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오히려 이를 무리뉴가 신경 쓰기도 했습니다. 무리뉴는 비비씨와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케인은 훌륭했고 베일 역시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오늘 당연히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케인과 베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무리뉴는 손흥민의 헌신에 대해서도 지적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무리뉴의 인터뷰는 손흥민과 케인의 역사적인 골에 대해서 물어보는 상황에서도 똑같았습니다. 무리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바로 전 질문은 케인과 베일에 관한 것이었는데 이번 질문은 케인과 손흥민이군요. 이제 누군가는 모우라와 케인에 대해 물을 기세인 듯한데 우리는 좋은 공격진이 있고 팀이 자신감에 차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즉 무리뉴는 오늘 경기에서 누가 특별히 잘했다는 점에 대해서 강조하기보다는 골고루 잘했다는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리뉴는 게다가 교체 선수의 활약 역시 상당히 기뻤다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만지고 있는 공격진의 카드가 여덟 장이나 되고 있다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의 첫 골은 모우라의 압박으로 인해 뺏어낸 공을 케인이 베일에게 연결하면서 만들어진 장면이기도 하며 마지막 골은 라멜라가 손흥민에게 좋은 패스를 넘겨주면서 케인을 포착한 손흥민의 어시스트가 터진 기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모우라, 라멜라 역시 폼이 살아나며 토트넘 공격진 전체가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토트넘을 멱살 캐리하던 케인과 손흥민이 상당히 주목받던 시기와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무리뉴의 인터뷰로 인해 손흥민의 중요성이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손흥민 선수는 팀 내 주전 골키퍼인 요리스 그리고 팀 내에 대체할 선수가 없는 호이비에르가 스물일곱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고 있는 강행군을 치르며 이천사백삼십 분을 소화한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 역시 이와 맞먹는 이천삼백사십삼 분을 소화하고 있고 요리스, 호이비에르와 함께 선발 명단에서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의 경우 같은 포지션에 대체할 선수가 없지 않다는 점을 고려할 때 손흥민 선수를 향한 무리뉴의 신임이 얼마나 두터운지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무리뉴는 경기가 끝나고 나서 전반전 막판의 실점으로 인해 동점이 된 것이 오히려 기뻤다며 더 공격적으로 상대를 밀어내야 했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후반에 약한 토트넘이라는 이미지는 어쩌면 이번 경기로 인해 더 이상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입증했는데요. 손흥민 선수 역시 이번 경기에 직접적으로 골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베일과 케인의 파트너십이 조명된 것은 좋은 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케인과 손흥민이 한 시즌 최대골 합작을 한 듀오가 되기 직전 케인과 손흥민의 연결은 소실되었고 한동안 둘이 만들어낸 골은 없었습니다. 이는 이 둘이 그만큼 엄청난 주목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이며 상대팀이 처진 위치의 케인을 엄청나게 의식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당시 토트넘의 유일한 공격 활로였던 케인과 손흥민의 주고받음이 끊어지자 토트넘의 공격은 다른 방도를 찾지 못하는 답답한 속에서 한동안 팬들의 속을 터지게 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 막판에 손흥민 선수는 케인에게 어시스트를 기록했으며 뭐 사실 이마저도 꽤 힘이 들어가면서 케인이 가까스로 헤딩으로 골네트에 우겨넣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만 그만큼 공격 포인트를 제대로 올리고 또 공격수로서 골을 기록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보였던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 지점에서 마음먹고 슛을 한 장면에서는 역시 힘이 많이 들어가며 공이 떴고 손흥민 선수는 아쉬운 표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일과 케인이라는 콤비의 등장은 손흥민 선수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사건이며 어쩌면 다시 상대방이 베일에 집중하는 틈을 타서 좋은 침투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이를 알고 있겠죠. 오늘 경기에서 가장 빛난 선수들은 케인과 베일이며 그들이 헤드라인을 전체적으로 장식하고 있지만 오히려 손흥민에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 스카이스포츠에서 토트넘과 팰리스의 경기 후 분석에 이 라이트 필립스는 과거 공오 공육 시즌 무리뉴와 함께 첼시에서 이피엘 우승을 경험한 멤버로서 무리뉴의 발언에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 실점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무리뉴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침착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무리뉴는 못하면 바로 경기장에서 빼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리뉴가 실점에도 기뻐했다면 분명 이를 미리 예측했기 때문일 것이고 더 압박하며 밀어붙이게 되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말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무리뉴의 이야기는 결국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강조에 불과합니다. 이 그럴 줄 알았다라는 이야기는 일반적으로 후견 편파에 불과하지만 무리뉴는 이를 활용해 팀의 자신감이 떨어지는 것을 막은 것입니다. 손흥민 역시 시즌 초반 슈팅 대비 골이 오십 퍼센트나 육박하던 경이로운 상황은 계속되지 않을 줄 알았다라는 마음으로 털어버려야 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차피 손흥민 선수는 현재 케인과 크게 다르지 않은 정확도를 보이며 단지 슈팅이 많은 케인이 더 많은 골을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베일과 케인이 다시 한번 스포트라이트에 올라있을 때 손흥민 선수에게 진정한 기회가 왔다는 것이 직감적으로 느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함께 해설자로 참여한 마이클 오웬은 토트넘의 공격진 네 명은 이제 다시 최고의 공격진이 된 것 같다며 사실상 개개인의 능력을 생각해볼 때 그 이상의 능력을 가진 팀 자체가 거의 없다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남은 시즌에 토트넘은 유종의 미를 제대로 거두며 반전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란 논란 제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